아, 아, 갑자기 이게 배에 쥐가 났네. 쥐가. 안 쓰던 근육을 그냥 잡아 돌렸더니 아주 쥐가 나가지고 아주 죽겠어요. 제가 요번에는 저 위에서는 그거 그냥 몇 개 연습했는데 아우 되게 힘들어가지고 요번에는 여기 점프하는 데 와서 좀 기웃기웃 해봅니다. 예. 어우, 점프 얼마나 잘하는지 부러워 죽겠어요. 새까맣게 날라가지고 뺑뺑 도는데, 예, 근처에 가서 그냥 바람이나 한번 잡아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이거 할 줄은 모르고. 음. 자, 아, 절로 한 바퀴 돌다가 한번 나가 떨어졌는데 요거 들고는 또 제가 또 잘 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중심이 안 잡혀서 이걸 안 들고 하니까 자꾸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. 음. 자, 이걸 잡고 할 시에는 중심이 잡힌다 이거죠. 저쪽에는 big jump, medium jump, 저쪽 가면 이제 스몰 점프인데, 자, 음. 어? 그래서 바인딩이 떨어졌잖아 지금. 아, 신발을 안 붙이고 왔다 내가 지금. 아, 지금. 어, 이거 봐. 발을 안 붙이고 여기까지 타고 왔네 내가. 나 너무 잘 타네. 아, 큰일 날 뻔했어요. 어헤. 딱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렇게. 아, 아까 어떤 걸 했냐면요, 뭐 지난번에 하던 건데 다른 걸 하려고 그랬더니 잊어버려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했다가 그냥 쭉 가죠. 또 눈이 착착 달라붙어서 잘 나가지 않는데, 이게 점프가 popular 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이게 이만큼 점프가 아주 되게 재미난 거죠. 재미. 그죠? 아유, 저 슬라이딩 뭐가 재밌다고 저렇게 하는지.
또 미니 점프긴 한데 저한테는 너무 큰데 괜히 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. 어, 다 갔다, 다 갔다. 자, 멋지게 한번 도리깨질 해보겠습니다. 이 아저씨가 안 가나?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. 자, 안 오죠 아직? 아저씨는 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. 어, 아, 누구 왔다.
Really hoping you were gonna turn in here. I was like, I'm not making the rest of that.
이야, 이야, 잘한다. 해볼까? 이거 들고 할 수 있으려나? 아, 자, 정신 바짝 차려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엉덩방아 찍고 말았습니다. 자, 자, 아, 이거 너무 크다. 어, 진짜 너무 크다. 크게 큰 건 아니구나. 나 그냥 할 걸 그랬는데. 아, 그냥 할 걸. 아, 할 수 없지. 또, 또 오면 돼. 여기 들어가면 아주 재미난 데 있어요. 재미난 데. 자, 여기 오솔길 여기 너무 재미나 보이죠, 여기? 오, 야, 이야, 이야, 자, 싸. 오이, 재미있을까요? 재미가 없을까요? 자, 아, 여기 올라고 온 거예요, 제가. 이십, 오십, 후이자, 자, 이거 못 올라왔다, 씨. 아이, 올라왔다. 에이, 여기 올라고 와봤습니다. 어, 여기 뭐 파크인데 저는 해당 상관없고 저 점프해서 날라오는 것 좀 보세요. 와, 너무 멋있어. 저기, 와, 저기서 사진 좀 찍어야 되겠다. 너무 멋있다. 음. 아이고야. 아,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시지, 근데요.
Oh, you up that mountain too? Fucking rock.
저는 이거 할 줄 모르니까 여기 끄고 또 점프할 때 또 탈게요. 점프할 때.